합해서 혼합이라고 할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입찰이행 참가 조건부 채권 양수도 계약이라는 것은 조건이에요, 조건. 조건. 채권 양수도 계약을 하는 것이 아니라, 채권 양수도 계약을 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채권자하고 AMC하고 SPC하고 이 사람하고 계약을 맺는 거예요. 그냥 계약을 하는 거예요. 그 계약을 하는데 원래 채권을 런세일로 팔아야 되는데 개인한테는 못 팔겠으니까 네가 입찰을 보면 네가 1등을 하면 입찰 이행 참가 조건부 네가 1등을 하게 되면 내가 뭐예요? 너에게 약정했던 그 채권 인수 양도하기로 했던 그 금액대로 나는 그것만 받고 빠질게. 나머지 네가 알아서 다 해. 이해가시죠? 이게 입찰 이행 참가 조건부 양수도 계약이에요. 그런데 대위변제라는 것은 거기다 적으세요. 정확하게 법조문은 변제에 의한 대위예요. 뭐에 의한 대위?
변제가
근저당권이 2017년 4월 18일 날 1억 있어요. K은행에서. 근저당권이 2019년 4월 18일 10억 있어요. T은행에서. 그런데 임차인이 2018년 4월 18일 날 5억에 세를 들어갔어요. 5억에. 확정일자를 안 받았어요. 그럼 한번 해볼게요. 대위변제라는 게 뭐냐면, 대위변제란 여임차인을 권리분석해 볼게요. 이 사람 대항력은 언제 생기냐면 2018년 4월 19일 0시. 그죠? 전입신고 그 다음날 생기니까. 그러면 이 말소 기준권리는 2017년도죠. 그래 임차인은 대항력이 없어진 거잖아요. 그러니까 확정일자가 없으니까 우선변제도 못 받죠? 소액보증금도 못 받죠? 그 자리에서 그대로 쫓겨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임차인이 택할 수 있는 카드가 뭐냐? 낙찰되면, 예를 들어서 낙찰되면 이 근저당권을 갚아버려. 근저당권을 갚아버려. 그리고 요놈을 소멸시켜.
아까 우리가 채무인수는 본래적인 채무인수는 근저당권을 소멸시킨다, 안 시킨다? 안 시킨다고 했잖아요. 대위변제는 원래의 대위변제는 근저당권을 소멸시키는 거예요. 대위변제가 경매 권리분석에서 나오는 용어인데 후순위 채권자가 선순위 말소 기준권리를 갚아서 순위가 상승되는 거예요. 그러면 낙찰자가 이 사람을 인수로 가는 거예요. 말소 기준권리가 이놈으로 바뀌거든요. 이게 대위변제예요. 대위변제는 후순위 채권이 말소 기준권리 선순위 채권 뭐 된다? 갚아서 소멸시키는 거예요. 그리고 자기 순위가 상승되는 거예요. 이게 대위변제예요. 대위변제. 그러니까 저당권을 갚는 거, 죽이는 거예요. 대위변제는. 그런데 NPL 대위변제는 후순위 저당권자가 후순위 임차인이나 이런 사람들이 앞에 있는 선순위 근저당권을 갚고 이거를 뭐 하는 거예요? 인수, 양도받는 거예요. 죽이지 않고 양도받는 거예요. 양수받는 거예요. 양도. 양수 받는 거예요. 이걸, 그러니까 용어가 달라요. 법조문에. 대위변제는, 경매 권리분석 대위변제는 선순위 저당권을 죽여서 소멸시키는 거고, 우리가 NPL 대위변제, NPL 대위변제라고 하는데 그 대위변제는 정확한 명칭이 뭐다? 변제에 의한 대위예요. 다르죠? 그러니까 잘못 알고 있는 사람들이 채무인수도 잘못 방향 잡으면 엉뚱한 방향으로 가고, 대위변제도 정확한 키를 못 잡으면 엉뚱한 방향으로 간다는 거예요. 지금 몇 시 됐어요?
7시 5분입니다.
너무 막 뽑으면 머리 아프니까 10분만 쉬었다 하도록 하겠습니다.